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오늘 본 본문의 내용대로 가롯 유다는 양심의 가책을 받고 자결하고 맙니다. 이런 <clears throat> 유다의 자결의 모습을 기록해 놓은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는가라는 데 대한 하나의 설명입니다. 유다는 물론 1차적으로 예수님에 대하여 실망했을 것입니다. 메시아로 기대했던 예수님이 정치적, 군사적 차원에서의 그 메시아직을 수행하시지 않고 이렇게 잡혀가시고 죽으시게 된다는 데 대하여 일종의 배신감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결한 것은 그보다 훨씬 더 크게 한 인간으로서 자신의 행위가 양심적으로 부끄러웠을 것이고 그 자신에 대하여 절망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은 우리가 베드로에게서도 이미 봤습니다. 베드로는 주를 끝까지 믿고 따르는 충성된 제자로서 그가 약속했던 것을 다 부인하는 자리에 갔고 통곡함으로 자신의 절망을 잘 표현해냈습니다. 다음 주에 살펴보겠습니다만 빌라도도 예수의 무죄함을 알고 그를 살려내려고 애를 씁니다마는 결국은 대세에 밀려서 타협하고 맙니다. 말하자면 이런 예수님의 십자가의 필요성을 이렇게 베드로와 유다와 빌라도의 모습 속에서도 발견합니다. 무엇을 발견하느냐? 저들이 자신들의 양심에 따른 결정이나 그 요구를 이루어낼 수 없는 절망 상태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구원의 큰 열쇠인 것을 우리로 알게 합니다. 로마서 7장으로 가보십시다. <clears throat> 로마서 7장 14절에 가시면 신약성경 248페이지입니다. 이런 절망에 빠진 인간의 모습을 가장 잘 묘사한 성경 말씀을 대하게 됩니다. 로마서 7장 14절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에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유명한 묘사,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는 이 절망의 외침은 누구의 외침이냐 하는 것이 이 신학 학자들 사이에는 중요한 논쟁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갈등과 이 절망이 구원받은 성도의 그 비명이라 이렇게 이해하는 이도 있고, 그럴 리가 없다. 이것은 구원 얻지 못한 자연인의 비명이라 이렇게 주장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명한 신학자는 존 머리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것은 구원받은 성도의 비명이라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보면 구원 얻은 이후에 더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 사람은 죄를 몰라서 짓지 않고 알고도 짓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절망에 몸부림치는 그 비명이 사실은 성도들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이 비명이 여러 번 있었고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에는 아니 이렇게 훌륭하신 목사님께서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것은 좀 더 나아가려는 신앙적인 열심과 더 높은 것을 향하는 자에게만 찾아오는 것이지 여러분같이 대강 사는 사람에겐 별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은 이 갈등과 이 절망에 대해서 사실 놀랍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이 그냥 구원을 못 받아서 생기는 것인가 라고까지 의심을 하며, 어떤 이들은 그냥 대강 예수 믿는다는 거 하나만 붙잡고 천국은 간다, 이것 외엔 생각하지 않기로 타협하고 외면하고 살기 일쑤입니다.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 사실 좀 더 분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기독교를 너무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무 대중화되어서 쉬운 구원, 또 너무 값싼 보상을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신앙생활은 그렇게 순탄하지가 않습니다. 예수를 믿은 다음이 훨씬 더 많은 유혹과 시험과 갈등이 있습니다. 예수 믿음은 속이 시원하고 만사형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기독교의 진리들을 다 추적하지 않고 다 설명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 의견, 즉 이것은 구원받은 자의 갈등이 아니고 자연인의 갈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대표적으로 로이드 존스 목사님 같은 분입니다. 아까 존 머리 같이 이것을 성도의 구원받은 자의 갈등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22절에 있는 바와 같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 하는 것을 근거로 삼고 있고, 로이드 존스 목사님 같이 이것이 자연인의 것이라 라고 해석하는 이들은 로마서 8장까지는 구원에 관한 설명이지 아직 성화에 관하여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닌 탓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입장이냐면 둘 다 입장입니다. <laughs> 이 둘 다 입장이라는 건 이제 실력이 없을 때 택하는 그 요령 중에 하나인데, 제가 이 둘이 다 있다라고 느끼는 것은 자연인일 때도 이 갈등이 있고 성도가 된 다음에도 이 갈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25절을 보십시오. 24절에 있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라는 절망에 대한 답을 제시하는데, 그 답이 뭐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다 이겁니다. 그래놓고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25절만 놓고 보면 그 앞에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가 그 뒤에 나오는 그런즉 이하의 구절과 맞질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24절과 연결해 보면 25절 하반절은 24절을 다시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내가 곤고한 사람인 탓이요. 25절 하반절식으로 얘기하면 내 자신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갈등 구조 속에 있고, 그 갈등이 누구의 승리로 늘 끝나느냐 하면 죄의 법이 늘 이기는 것으로 결과된다 말입니다. 그것을 해결한 방법이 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 이겁니다. 그것을 이제 8장 1절부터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 8장 1절을 어떤 이들은 다수가 그 5장 11절을 잇는 결론으로 생각을 하고, 5장 후반부는 대표 원리에 대하여, 6장과 7장에 걸쳐서는 율법에 대하여 일종의 삽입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장으로 넘어와서 구원을 다시 설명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제가 보기는 그런 연결도 되고 바로 앞에 있는 7장 14절 이하의 내용의 해답으로서, 그리고 25절에 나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를 푸는 내용으로서도 적절하다고 봅니다. 그게 뭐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자, 7장의 부르짖음은 뭐였냐면 23절에 있는 바와 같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오는 것을 보는도다였습니다. 늘 죄가 이겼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 우리를 죄의 법이 주장하고 있는 것을 깨뜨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도록 하신 것. 이것이 십자가 사건의 핵심입니다. 계속 볼까요? 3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자, 우리가 율법을 이룰 수 없었던 것, 즉 마음의 선을 이룰 수 없었던 이유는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었던 탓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로 하여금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주장함을 받는 그런 자리로 우리를 불렀다고 합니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뭐냐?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기까지는 7장의 절망의 그 내용과 같습니다. 그런데 9절부터 달라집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구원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도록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고쳐놓으셨습니다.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의욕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새로운 본성이 된다면 구원을 얻은 자들이 7장 14절 이하에 있는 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라는 절망에 부닥친 비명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생명의 성령의 법은 뭐냐? 성령 자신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우리 혼자가 아니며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이중적 존재입니다. 나는 나며 동시에 성령께서 주장하시는 나입니다. 그래서 나를 나 혼자 책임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나를 책임지십니다. 그것을 26절, 로마서 8장 26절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제 우리는 우리를 우리 홀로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7장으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누가 건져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리로다. 그게 해답입니다. 우리를 누가 건져내는 것입니다. 누가 건져냅니까? 성령께서 건져냅니다. 기독교 신앙의 진수는 다른 여타 종교 어디에서 다르냐 할 때 구원이 외부로부터 온다는 데서 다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간섭하사 그의 능력과 지혜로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그 여타 종교를 대표할 만한 종교로 불교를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인간이 만든 모든 종교는 다 범신론입니다. 범신론이라는 건 인간 각자가 신적 요소를 갖고 있다고 믿는 것이고, 그래서 종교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하면 인간 내면에 있는 신적 요소를 일깨우는 것으로 종교의 가치를 둡니다. 그래서 도를 깨우치는 것이라고 보죠. 득도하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식으로 해서 대오각성하여 열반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깨우침이 왜 없겠으며 책임져야 할 것이 왜 없겠습니까마는 근본적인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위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붙잡아 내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와 그가 우리를 사랑하사 그 능력의 손을 펼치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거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늘 주십시오 주십시오로 이제 찾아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희석돼 버렸고, 기독교 신앙이 기복신앙으로 흘러버린 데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점수를 잃게 된 면이 없지 않습니다만, 그 달라는 것을 이 세상에서 필요한 물질을 달라는 데 문제가 생긴 것이지, 이런 거룩과 신령함과 생명과 진리를 구하는 것으로는 당연히 해야 되는 우리들의 특권들인 것입니다. 주시옵소서를 정당한 것, 이 절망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거룩함에 이르기 위한 것으로서 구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그래서 에베소서 1장에 가면 신자들의 신자된 존재와 그 운명의 확실성을 위하여 다시 한번 증거됩니다. 신약성경 310페이지 에베소서 1장 13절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린 성령을 언급하면 늘 성령께서 오시사 확인시켜 주시는 어떤 감격, 충만, 분발, 조명 이쪽으로만 성령님을 이해하는 쪽이 다반사인데, 실제로 여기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우선적인 게 뭐냐? 그는 약속의 성령입니다. 그는 우리 기업, 즉 우리 운명의 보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우리에게 허락한 것이 뭐냐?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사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우리는 우리 홀로 우리를 책임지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주장하시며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도 성령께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시며 보호하십니다. 그는 그가 오신 것 자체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겠다는 하나의 의지의 표현이요, 보증, 그 약속의 확실한 증거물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시작과 그 결과를 이루실, 눈에 보이는, 우리 모두가 확인하는 십자가 구원의 결과인 것입니다. 다시 로마서 8장으로 돌아가셔서 그래서 이 얘기를 어디로 끌고 가느냐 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 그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다스릴 것이라. 절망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그 갈등과 그 절망에서 이제 반전이 있다. 이 승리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거를 28절 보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28절에 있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얘기는 우리의 실패나 우리의 절망이나 우리의 무력함에도 불구하고 승리할 수밖에 없으며 우리의 혹 우리가 당하는 절망이나 실패나 못난 경험이 있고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다 약이 되고 교훈이 되고 결국 선을 이루는 것으로 쓰여질 뿐 우리를 몰락해 하거나 참패케 하거나 영원히 실패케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흥분해서 막 다 읽어버렸는데 28절에서 29절 30절이 뭔가 보세요. 예정론을 얘기하죠. 예정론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정하셨고 미리 정하신 자들을 부르셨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셨고 그리고 영화롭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영화롭게 하셨다가 완료형입니다. 그 앞에 미리 아셨다, 미리 정하셨다, 미리 불렀다, 의롭게 하셨다. 이건 완료형이라도 우리가 이해가 갑니다만 영화롭게 하셨다가 완료형이라는 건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아직 안 됐는데. 근데 왜 완료형이냐? 하나님이 의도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서 완료형을 쓰는 겁니다. 이걸 예언적 완료라 그럽니다. 아직 시간적으로 안 이루어졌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예정론이란 하나님이 무슨 일에 대하여 또는 우리에 대하여 계획을 하시고 계시고 그 계획에 의지를 발동하신다라는 뜻을 예정론이라는 것이지 우리 앞에 이렇게 뭐 다 각본을 짜놨다가 예정론이 아닙니다. 31절 이하가 뭐가 나오나 보십시오. 그래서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지 않는가? 이게 다 뭐예요? 우리를 무너뜨리려면 하나님의 의지를 꺾어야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의지를 꺾어야 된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기로 작정한 이상 이걸 방해할 방법이 없지 않느냐.
우리에게 일어난 구원이 뭔가를 봐라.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큰 문제는 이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는 절망에 대해서도 얘기해. 너 자신도 너 스스로를 포기할 수 없느니라. 왜? 하나님이 너에 대하여 이 구원과 영광의 결과를 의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실패케 하려면 너 자신이 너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이 하나님의 의지를 꺾어야만 하느니라. 이게 로마서 8장입니다. 그래서 뒤에 뭐라고 하나 보세요. 36절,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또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런 선언이 나오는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그 가장 중요한 적은 뭐죠? 우리 자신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보십시오. 자신이 가장 큰 적입니다. 우리는 무력합니다. 우리는 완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 압니다. 내가 절망하고 내가 포기하고 내가 드디어 자폭해도 그것으로 내가 끝이 안 납니다. 어떻게 돼야만 끝이 나죠? 이겨야만 끝이 납니다. 성령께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들은 예정론을 얘기하거나 이 하나님의 의지와 그 끝없는 사랑을 얘기하면 대부분의 성도들이 마음에 맨 처음 갖는 의문이, 그럼 내가 열심을 갖지 않아도 되고 내가 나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가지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꿀 수 없다면, 여러분의 운명을 승리와 영광과 거룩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면, 여러분이 반대하고 여러분이 무책임하고 게으를수록 고통의 시간이 연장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못 믿겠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은 말하자면 어떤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 학교에서 필요한 만큼의 학력이 되어야만 졸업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안 하고 놀면 연수가 늘어날 뿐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은 자퇴를 할 수도 없고 여러분의 공부를 포기하지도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그 학교에 집어넣고 공부를 시작해 하시니까 여러분이 졸업할 만큼 될 때까지 놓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에 가시면 예수 믿는 자들에게 이런 요구를 그래서 하는 겁니다. 신약성경 327페이지 골로새서 3장 12절.
이런 요구들이 무슨 요구인가를 이제 그 무게를 알아야 됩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기 나오는 12절에 있는 거룩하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는 여러분이 필수적으로 통과하셔야 될 과목들입니다. 이거 읽으면서 그냥 읽는 것만으로 여러분 너무 뿌듯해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여러분 안에 제2의 천성으로 신자된 성품으로 가지지 않으면 여러분은 될 때까지 굴러야 됩니다. 용서해야 되고 사랑을 더해야 됩니다. 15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의 평강. 여러분 욕심을 채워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는 평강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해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는 것은 여러분 승깔대로 하지 말라 이겁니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라고 하라 말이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의 절망에 대하여, 세상에 대한 절망에 대하여, 인간에 대한 절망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십시오. 거기에만 해결책이고 우리는 그 해결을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 일에 새로운 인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인도함을 받는 참다운 인간의 모습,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증거해낼 유일한 새로운 종족으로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존재와 여러분의 삶을 바칠 책임이 있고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에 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절망이 우리 홀로 홀로 서 있는 이상 모든 문제, 모든 사건에, 그리고 스스로에게 대해서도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일한 해답은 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아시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승리와 거룩함을 비로소 깨우치시고 그리고 누리셔야 합니다. 거기에 신자된 자랑이 있고 보람이 있고 여러분 인생에 가치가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로 참다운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며 인간의 그 아름다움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을 이제 말씀으로 확인케 하셨습니다. 우리의 책임을 확인하며 우리의 권리를 확인합니다. 거룩하며 신령하며 참다우며 무엇보다 그리스도를 닮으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에 부끄럽지 않은 참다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기로 작정합니다. 모든 더러운 것을 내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본받으며 거룩하며 겸손하며 온유하며 아름다우며 참되며 그리고 사랑으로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길을 걷기로 약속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신자된 자랑과 그리고 책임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받는 그 기쁨들을 증거하는 우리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